북부에 있어서의 인더스 문명의 소멸에 대해서는 이러한 설명만으로는 불충분하다. 이 지역에서의 인더스 문명에 대한 최후의 일격은 갑작스럽고 격심한 것이었다. 일부 역사학자의 추측에 의하면 급소를 찌른 것은 기원전 2000년기의 중반 무렵 중앙아시아로부터 인도 북서부의 평원에 밀려 들어온 키가 크고 피부색이 흰 유목민이다. 요것이 이제 문제가 되는 겁니다. 피부색이 중앙아시아에서 온 건 맞는데 피부색이 희다. 백인들 입장에서는 이렇게 보고 싶은 거예요. 근데 만약에 이 사람들이 피부색이 흰색이었다면 오늘날 인도 사람들의 피부색은 어떻습니까? 백인이 돼야 되는 거죠. 그런데 인도 사람들 피부색이 황색이잖아요. 예. 이 백인들이 이런 식으로 역사를 비틉니다. 예. 여하튼 중앙아시아에서 내려와서 인더스 문명을 아주 개박살을 냈다는 겁니다. 예. 침입자들은 스스로를 아리아인이라고 불렀다. 이 명칭은 오래전에 사어가 된 인도 유럽어에서 유래한 듯하다. 인도 유럽어는 밀접한 관계를 지닌 몇몇 방언으로 발달해 있었던 것인데 기원전 2000년경 중앙아시아의 초원지대에서 이동하기 시작한 엄청난 수의 민족이 사용하고 있던 언어다. 예. 여러분, 그 인도 유럽어, 방글라데시부터 인도, 파키스탄, 중동, 이집트, 이디오피아, 유럽까지 그 광활한 지역에 있는 언어가 다 인도 유럽어입니다. 그 인도 유럽어가 조상이 누구냐? 중앙아시아에서 내려온 아리아인들의 언어다 이겁니다. 중앙아시아인. 이 아리아인들이 누구냐? 우리 고조선의 아리랑 전사들입니다. 예, 아리랑 전사들입니다. 세계를 정복하러 나갔던. 예. 자세한 것은 이제 여러분들이 좀 집에 가서 읽어보셔도 됩니다. 조금 이제 밑에 내려가면은 제가 이제 또 하나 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고인돌을 답사하다 보면은 한 가지 공통점이 있다. 한국인만 고인돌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고 외국인들도 고인돌을 그들의 민족 기원과 연관시켜 매우 소중하게 생각한다는 사실이었다. 다음은 내가 인도를 방문했을 때의 일화다. 인도 메갈라야주 박물관장을 만나서 인도의 고인돌을 조사하기 위해서 왔다고 말하자 그가 물었다. 인도의 고인돌을 왜 조사하려는 것입니까? 그래서 이제 이것을 김병호 박사가 3, 4천 년 전쯤 한국인의 조상들이 인도를 거쳐 한반도에 정착했다는 글을 쓰고 있는데, 허황후, 가락국의 허황후도 인도에서 왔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김병호 박사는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예. 고인돌은 그것을 증명하는 역사적 유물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인품이 중후하게 생긴 박물관장은 확인하듯 물었다. 방금 한국인 조상들이 인도에서 왔다고 그랬소? 내가 그 질문에 대답도 하기 전에 박물관장은 고개를 저었다. 아니요. 인도 사람들은 우리 조상이 한국에서 왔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예. 박물관장, 인도의 박물관장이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예. 나는 인도 박물관장의 말을 듣고 내 귀를 의심했다. 방금 무슨 말씀을 했죠? 인도 사람의 고향은 한국이라고 했습니다. 가만히 생각하니 박물관장의 말도 일리가 있었다. 청동기 시대의 한국 고인돌이 철기 시대의 인도 고인돌보다 오히려 오래된 것이 분명하니 박물관장이 그렇게 생각하는 것도 무리가 아니었다. 그렇다면 박물관장 말대로 청동기 시대 한반도에서 살았던 사람들 일부가 인도 대륙으로 이주해서 고인돌을 만들고 그 안에 묻혔을까? 뭐 하여간 이렇게 하는데 이 김명호 박사는 자기가 직접 박물관장으로부터 그 얘기를 듣고도 못 믿습니다. 이분은. 안 믿습니다. 예, 안 믿어요. 왜 안 믿느냐? 자기 고정관념이 그걸 못 믿게 하는 겁니다. 예. 타고르가 동방의 등불이라고 하는 시를 괜히 썼겠습니까? 타고르도 지 조상이 우리 아사달에서 온 걸 알고 있습니다. 모를 리가 없죠. 전 세계가 다 알고 있습니다. 예. 인도의 힌두 경전 리그베다에는 인도인의 조상들이 천축에서 왔다고 하고 있습니다. 천축이 어디냐? 바로 중앙아시아에 있는 아사달을 뜻하는 겁니다. 인도 사람들은 천축을 아사달, 중앙아시아를 뜻한다고 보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천축을 인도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여기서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예. 예. 우리 아사달은 중앙아시아에 있었거든요. 예. 지금 이제 이 중국의 그 10페이지 가겠습니다. 유사배. 예? 유사배. 이 1900년대 중국을 대표하는 지식인이죠. 아하, 우리의 시조 황제께서 파미르 고원에서 동으로 오셔서 묘민을 남으로 몰아내고 훈육을 북으로 몰아내어 중앙의 제국을 세우셨도다. 예. 예? 중국 한족의 조상이라고 하는 황제가 중앙아시아에서 왔다는 겁니다. 예. 파미르 고원에서 내려왔다는 겁니다. 이렇게. 예. 또 마고무도 같은 얘기를 합니다. 서쪽에서 온 황제가 치우를 이겼네. 예. 예? 또 뭐 노신도 같은 얘기를 하고, 또 뒷장에 보면은 양계초, 중국 최고의 문호죠. 예? 중국 최고의 지식인 양계초도 위대하신 우리 조상 그 이름 헌원 곤륜산에서 내려오셨네. 중앙아시아에서 왔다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예.
이민족을 몰아내고 주권을 정하여 우리 자손들에게 남겨주셨네. 이 사람들이 웃기는 게 황제족이 중앙아시아에서 내려와서 중국 땅에 살고 있던 오랑캐들을 다 쫓아냈다는 겁니다. 동쪽으로 도망간 놈들이 동이족, 중국 땅에 살던 오랑캐 동쪽으로 도망간 놈이 동이족, 서쪽으로 도망간 놈이 서융, 응? 북쪽으로 도망간 놈이 북적, 남쪽으로 도망간 놈이 남만. 지들은 황제가 내려와서 세웠는데 중화민족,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아니, 영국이 인도를 군대를 보내서 정복을 했습니다. 근데 뭐 영국의 왕실이 인도로 갔습니까? 아, 군대가 가서 정복하는 겁니다. 에? 군대가 가서 그 지역을 정복하고 식민 통치를 하게 되는 겁니다. 일본이 우리나라를 지배했지만 아, 일본 천황이 한국으로 안 왔지 않습니까? 에? 마찬가지입니다. 중국을 정복한 사람들은 누굽니까? 우리 아사달 군대입니다. 무슨 뭐 개똥이 황제가 거길 왜 가겠습니까? 천자께서. 에? 예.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이렇게 전 세계가 자기 조상들이 중앙아시아에서 왔다고 하고 있습니다. 예. 뭐 추군도 마찬가지고, 예. 그래서 제가 시간 관계상 좀 빨리 좀 진행하겠습니다. 예. 예, 요것이, 요 채도가 얼마나 이 사람들이 역사를 왜곡하느냐. 수메르 유적지에서 나온 이게 접시입니다. 접시인데 요것이 서기전 5000년 때 거라고 합니다. 예? 이 역사를 이렇게 왜곡을 했던 거죠. 이 서기전 5000년에 이미 이렇게 고급스러운 접시를 만들었다는 겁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뭐냐? 여기 세 발을 이렇게 그려놨습니다. 세 발. 요 세 발을 그려놨는데, 요것이 이제 우리 나주에 요것이 신촌리 고분에서 나왔나요, 이게? 아마 그럴 겁니다. 예. 우리 나주에서 나온 그 항아리인데, 똑같은 세발 무늬가 <laughs> 여기 또 있죠. 예. 그러니까 이 유물에, 당시에 이런 유물들은 왜 만들었느냐? 당시에. 사람이 쓰려고 만든 거 아닙니다. 제사 때 쓰는 제기입니다. 예. 예, 제기입니다. 근데 거기에 이렇게 왜 이걸 그려놨느냐? 요 세 발이 삼신 할머니를 뜻하는 겁니다. 삼신 할머니. 삼신 할머니 옷이라고. 예. 예. 그러니까 수메르 문명이 우리 나주 문명하고 같은 문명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예. 모티브가 같은 거 아닙니까? 예.
그래서 제가 역사 사료만 가지고는 부족하니까 그 어디에 증거가 많이 있겠습니까? 언어, 예, 언어입니다. 예? 지금 우리 환단고기가 얘기하는 대로 우리가 신인류가 탄생이 우리 아사달서 했고, 중앙아시아 아사달서 했고, 전 세계의 문화민족이 다 조상들이 아사달서 갔다면 전 세계 각국의 언어에는, 각 민족의 언어에는 우리 한국말이 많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제가 알고 있는 게 영어니까 뒤져봤습니다. 여러분 아는 give, give, 뭐뭐 주다. 우리말 기부. 예, 음도 같고 뜻도 같습니다. 같은 말로 봐야 되는 겁니다. 예. 또 우리가 뭐 립스틱, 립 서비스, 입. 우리 입이라고 하는 것이 영어의 lip입니다. 우리도 세종대왕께서 한글을 만들기 전에는 립이라고 발음했습니다. 같은 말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예. 종자, 씨, 씨앗. 이 영어에서 뭐라고 합니까? 시드, 씨들. 우리말 씨들. 같은 말 아닙니까? 예. 키. 여러분 뭐 자동차 키 하면 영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이 키가 우리말 배에 달린 고물, 배의 방향타. 그걸 우리 조상들이 뭐라고 했습니까? 키라고 했습니다. 예. 영어의 키가 어원사전 뒤지면은 운명의 여신을 뜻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예, 운명 좌우하는 사람. 배도 마찬가지죠. 고물이 배가 어디로 갈지를 결정하는 겁니다. 영어의 키가 우리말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예. Son, 뭐 잘 아시는 son, 아들, 자손. 이 영어의 son 합니다. 예. 근데 발음 그대로 하면은 SON이니까 손. 우리말 손과 똑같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노래를 뜻하는 영어 song, 팝송, 샹송, song. 우리도 예, 조선시대 이전에는 다 송이라고 했습니다. 예, 똑같은 말이잖아요. 예, many, 예? Many, 많이, 우리말 많이, 같은 말이죠. 모티브, 예? 모태, 같은 말이죠. 숫, 숫은 아예 우리말하고 똑같습니다. 예, 숫. 예, 검댕, 끄름, 끄름을 걔들은 클름. 뭐 거의 같은 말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헤어진 지가 2000년 이상 됐는데도 이렇게 말이 이 정도라면 거의 같은 말입니다. 예. 우리가 뭐 흔히 뭐 섹시하다, 섹시. 우리말 섹시. 예, 같은 말이죠. 예, 시, 보다. 우리 한자어 시, 시. 예? 같은 말입니다. 예.
또 구름, 예, 우리말 구름, 예, 거의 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Stygian 구름 하면은 새까만 구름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겁니다. 예. Murk, 예? 흐린 것, 날씨가 아주 깜깜하게 흐린 것을 걔들은 murk 이렇게 합니다. 우리말 먹. 예. 푼수, 우리가 푼수, 푼수 같은 놈 하죠. 예. 걔들은 푼스 이렇게 얘기합니다. 얼간이. 거의 같은 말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Thumb, 영어의 thumb. 스펠링대로 발음하면 소매, 쪼매, 예, 같은 말입니다. Go, 가다, go. 우리도 지금은 가 이렇게 쓰지만 세종대왕이 한글을 만들기 전에는 거의 go, go, 거, 거 이렇게 했던 겁니다. 왜? 모음은 우리 세 개밖에 없었거든요. 아, 아래아, 으, 이 세 개밖에 없었거든요. 세종대왕이 한글을 만들면서 모음이 많이 늘어난 겁니다. 예. 그래서 영어의 go와 우리가 가 같은 말입니다. 이건 스톱, 쓰다 같은 말이죠. 예. 딴따라, 예? 걔들도 딴따라입니다. 같은 말입니다. 심지어 부걸부, 부저부, 우리 복골복, 이 야박꾼들 장난치는 거. 예. 걔들은 우리가 바보라고 하는 걸 걔들은 부부. 뭐 거의 같은 말입니다. 또 우리가 뭐 전망대, 촛대, 어? 뭐 교단, 연단, 걔들은 dais 이렇게 하는데 거의 같은 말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보루라고 하는 것을 걔들은 borough, 진지, 진지를 borough라고 합니다. 그래서 에딘버러 할 때, 예, 에딘 진지 이렇게 되는 겁니다. 같은 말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골프장에 있는 해저드, 위험구역, 장애 구역, 우리말 해자를 어원으로 하는 겁니다. 예. 실크, 뭐 비단길, 실크, 실. 예, 우리도 비단을 실이라고 합니다. 예. 저 실크 같은 경우에는 아주 정확한 우리말입니다. 예. 우리가 이제 쓸 때는 지금 실 하면은 리을만 쓰는데 동국정운식 표기에는 리을 뒤에 여린 히읗이 있었습니다. 그 여린 히읗이 같은 국외음 키읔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실크 이렇게 된 거죠. 예. 부르크, 예. 우리말 불, 우리말 서울, 원래는 세불, 세불에서 서울이 됐습니다. 예, 이스탄불, 카불, 다 이 도시의 이름을 불로 붙인 거는 어디서부터 시작하느냐? 신시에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예, 다 우리말입니다. 뭐 영어의 시티, 우리가 시 같은 말이잖아요. 예, 도시에 붙어있는 그 명칭이 다 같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Belly, 우리는 배, 복부 허리를 배 이렇게 얘기하는 걔들은 belly, 거의 같은 말이죠. 예. 불인두, 옛날에 우리는 주인을 표시하기 위해서 이 머리, 동물의 이 가축의 머리를 지졌던 겁니다. 근데 그것이 이제 브랜드, 불인두로 지지니까 브랜드. 브랜드라는 말이 우리 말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예. 아, 롱, 롱 이렇게 발음하는데 우롱, 예? 같은 말이잖아요. 과실, 우롱. 예? 자, 부지, 비즈니스 이렇게 얘기할 때가 이제 비즈니스가 원래 부지, 부지에서 부지를 어원으로 합니다. 우리말 부지런하다, 부지 같은 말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비즈니스가 나오는 겁니다. 예. 우리가 뭐 흔히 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스펠링대로 발음하면은 담. 무슨 담입니까? 물 막는 담. 댐이 우리말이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예. 탑, 음? 꼭대기. 우리말 top입니다. 예. 영어의 good. 그게 뭐가 좋은 거냐? 옛날에 말이죠. 의사들이 없을 때. Good보다 좋은 게 어디 있었겠습니까? 예. 병들어 죽는 마당에 그래도 good이라도 한번 해주면 속이라도 시원하잖아요. 예. 죽을 때는 죽을 값이라도. 예? good이 좋은 겁니다. 예. 우리 단군께서는 이렇게 고깔 모자를 쓰고 있었습니다. 이 고깔 모자가 세상을 지배하는 천자의 모자입니다. 예. 고깔 모자가. 그래서 수메리의 신들이 다 고깔 모자를 쓰고 있는 겁니다. 예. 갓, 하느님 하는 God, oh my God 할 때 갓. 예? 다 이 갓, 고깔. 삿갓 하지 않습니까? 삿갓, 고깔. 갓이 우리 말인 겁니다. 갓. 갓. 고깔을 뜻하는 갓. 예. 삼신 할머니가 바로 고깔을 쓰셨거든요. 예. 우리 삼신 할머니가 세계를 다 덮고 있었습니다. 예. 기독교, 유대교, 불교, 이슬람교, 힌두교, 세계 모든 종교, 우리 삼신 할머니에서 시작을 하는 겁니다. 예. 예. 그 증거가 갓. 예. 예. 저 사람들 고인들을 돌멩이 하는데, 아, 우리 돌멩이, 돌맨, 돌맨, 돌멩이, 우리 같은 말이지 않습니까? 아, 돌로 만들었는데, 저기 돌밖에 없잖아요. 어? 돌로 만든 거에 돌이 있으면 우리 돌이지. 그렇잖아요. 뭐 생각할 여지가 없잖아요. 예.
그 왜 이렇게 영어 속에 우리 말이 많으냐? 제가 찾아놓은 게 약 3,000개입니다. 예, 3,000개. 한두 개가 아닙니다. 3,000개. 제 책이 나오면은 이제 영어 공부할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아, 기본이 우리 건데 뭐 조금만 생각해보면 알 수 있는데 뭐 걱정할 게 뭐가 있겠습니까? 예. 예. 그 왜 영어 속에 우리 말이 많은가? 많을 수밖에 없잖아요. 인도 유럽의 조상들이 어디서 갔느냐? 중앙아시아 우리 아사다에서 간 겁니다. 우리 말을 모태로 했던 것이죠. 그게 우리 말이 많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예. 그 영어 속에 우리 말이 이렇게 많은데, 예? 뭐 더 이상 뭐 얘기할 게 뭐가 있겠습니까? 환단고기가 얼마나 정확했는가를 알 수가 있는 거죠. 예. 제가, 이거 히틀러가 좀 만자를 자기네 그 나치의 상징으로 문양으로 썼단 말이죠. 그 왜 그렇게 했느냐? 독일에서 히틀러가 정권 잡기 전에 중앙아시아가 자기네 조상들이 왔다는 걸 알고, 예, 세계에서 최초로 원정대를 파견합니다. 그래서 중앙아시아에서 수만 점의 유물을 끌고 갑니다. 예. 그 독일만 그렇게 했느냐? 아닙니다. 영국, 프랑스, 미국, 일본 다 했습니다. 예. 중앙아시아 유물 정확하게 1860년부터 1920년까지 그 60년 동안에 중앙아시아에 와가지고 우리 유물 수십만 점씩 다 끌고 간 겁니다. 얘들이. 예. 갔다가 지하실에다가 지금 박물관 지하실에 감춰놓고 있는 겁니다. 지금. 예. 그 증거가 제가 있습니다. 그때 이제 이 독일 원정대가 끌고 온 유물 중에 바로 이 만자가 보이는 겁니다. 이 만자는 무슨 표시냐면은 우리 삼신할머니를 나타내는 표시입니다. 예. 그래서 히틀러가 지 조상이 거기서 내려온 아리아인이니까 자기네가 아리아인 순종이다 이거야. 예? 근데 유태인은 잡종이다 이거예요. 그래서 그 유태인 피, 더러운 피가 그 아리안 순종의 피를 더럽힐까봐 그 유태인 학살을 하게 되는 겁니다. 예? 우리 유전자가 얼마나 대단히 중요한 걸 알 수가 있죠. 예. 실제로 말이죠. 여러분 그 영국의 <clears throat> 어떤 대학에서 이 각 민족의 지능을 조사를 해봤습니다. 지능을. 그래서 그 지능이 어느 민족이 제일 좋을까 이렇게 한번 봤던 겁니다. 그 유태인들 평균 지능이 94입니다. 94. 예. 우리 민족은 얼마냐? 평균 106입니다. 그래서 영국의 그 학자들이 깜짝 놀란 겁니다.
전 세계에서 네안데르탈인 유전자가 제일 많은 민족이 우리 민족입니다. 예. 우리 민족이 김춘추가 백제 팔아먹고 고구려 팔아먹고 그 역사를, 조상들의 그 위대한 역사를 당나라 놈들한테 뺏긴 겁니다. 당나라 놈들이 우리 땅에 와서 역사를 왜곡한 거는 일본이 한 건 비교가 안 됩니다. 예. 예, 그때 우리가 역사가 사라지게 됐던 겁니다. 예. 그 후에 우리는 중국에 눌려가지고 그 덩치에 눌려가지고 힘을 쓸 수가 없었던 겁니다. 우리 민족이 가지고 있는 능력을 발휘할 수가 없었던 겁니다. 그러다 이제 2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미국이 세계의 패권을 잡으면서 우리가 비로소 우리 민족이 가지고 있는 능력을 발휘할 기회가 주어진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70년이라고 하는 짧은 기간에 세계 10위의 경제대국을 이룩하고 민주주의를 완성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 예, 저는 우리가 앞으로 30년 내에 다시 한번 조상들의 영광을 재현할 수 있다고 봅니다. 예. 근데 제가 사실 오늘 좀 해야 될 것이 좀 많이 있었습니다. <laughs> 예. 뭐 좀 많이 있었는데 이 스톤헨지도 다 우리 아사달 군대가 가서 만든 겁니다. 증거가 많이 있습니다. 예. 이 아사달이 이제 어떻게 탄생해서 어떻게 이동했는가. 그래서 나주의 유적을 만든 분들이 바로 이제 마한, 이 사람들이 이제 어떻게 이렇게 여기로 오게 됐는가. 우리 아사달이 붕괴될 때 핵심 세력 중에 가장 강력한 집단의 하나가 이 나주로 오게 되는 겁니다. 나주로. 예. 예. 나주에 와서 예, 그분들이 우리 한반도에 와서 농업을 발전시키게 됩니다. 농업을. 그분들이. 예. 근데 그 곡창지대를 다 농업이 발전, 그때 그 아사달이 한반도로 오기 전에 농업이 발전이 안 됐습니다. 예. 아사달이 이제 한반도에 와서 농업이 발전하게 되는데, 이 마한이라고 하는 분들, 이분들이 이제 나주에 와서 농업을 발전시키면서 곡창지대를 차지하게 됐던 겁니다. 그러면서 한반도에서 강력한 세력을 형성해서, 우리가 이제 그냥 얘기하는 게 아니고, 예, 여기 이제 보면은, 여기 이제 신당서, 구당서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백제는 부여의 별종이다. 정사에서 동쪽으로 6천리 남짓한 바닷가 양지 쪽에 위치해 있다. 서쪽은 월주, 지금의 베트남, 동남아시아를 뜻합니다. 동남아시아에서부터 남쪽은 왜, 북쪽은 고구려와 경계를 이루니, 당시에 그 백제의 영토가 굉장히 컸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약간은 좀 왜곡이 있습니다. 백제가 아닙니다. 나주에 있었던 나라는 발라입니다. 발라. 예. 이 나라가 천자국이었고, 백제는 누구였느냐? 백제는 나주에 있던 반라국의 우현왕이 있는 곳입니다. 그 우현왕이 중국의 요서 산동지방에 있다가 선비족이 팽창하면서 어쩔 수 없이 한반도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공주 부여로 오게 되죠. 예, 그게 백제의 역사입니다. 나주에 있던 이 역사가 바로 그 백제의 상국입니다. 상국. 예. 그렇기 때문에 나주에 이렇게 고분들이, 거대한 고분들이 많이 있는 겁니다. 나당 연합 세력이 들어온다고 하니까 나주에 있던 그 지배 세력이 어디로 가겠습니까? 일본의 가고시마로 가게 되는 겁니다. 그분들이. 예. 그래서 자기 선조들의 묘소를 지키기 위해서 800척의 전함을 보내서, 예, 싸우려고 했는데 태풍이 불어서 그 배가 다 가라앉았죠. 예. 예. 이 나주 유적의 실체는 최몽룡이 이야기하는 한반도에서 자생해서 성장한 그 마한 집단이 아닌 겁니다. 예. 우리 고조선에서 온, 예, 돈황에서부터 이렇게 오는 아사달, 그 핵심 세력 중에 핵심이 나주로 와서, 예, 예, 일으켰던 문화죠. 이게 이 내용이 워낙 방대해서 사실 제가 뭐 짧은 시간에 다 설명드리기가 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초청을 해주시면은 또 뒷부분 얘기는 다음 기회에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실 제가 우리 저 양승진 선배님을 참 존경합니다. 예, 다른 건 뭐 떠나서 우선 역사에 제가 나주에 국회의원도 만나봤고 시장도 만나봤고 다 만나봤는데 본체만치 않은 겁니다. 다. 예? 이야기를 들을 생각을 안 하십니다. 이분들이. 왜 그러냐? 내가 네 말을 어떻게 믿겠느냐 하는 겁니다. 제가 이런 근거를 가지고 얘기를 하겠다고 하는데도 들으려고 안 하십니다. 예. 근데 우리 저 양승진 선배님은 참 역사에 워낙 관심이 높으셔가지고, 예, 같이 경청하고 같이 공부하고 이렇게 하십니다. 그래서 참 이런 오늘 이런 귀한 자리도 또 다각도로 노력해서 만들어 주셨는데, 예, 한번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예, 우리가 뭉쳐서, 저는 이제 나주 유적 이거를 제가 중앙에서 노력을 해서 뭐 1, 2천억 가지고 할 일은 아닙니다. 이게 최소한 우리가 한 5조 이상을 가지고 와야 됩니다. 국가 예산을. 예, 그렇게 해서 이 나주 유적을 제대로 복원하면은 지금의 나주에 있는 이 성하고는 전혀 상관없습니다. 나주 유적의 중심지는 자미산, 반남의 자미산에서부터 회진성까지, 예. 예, 그 대단한 성이었습니다. 예. 그것을 제대로 우리가 발굴을 하면은 제가 볼 때는 그 삼성전자, 현대그룹의 모든 공장이 다 오는 것보다 더 훨씬 경제적 가치가 클 것이다. 예. 전 자신합니다. 예. 그래서 나주 역사가 복원돼야지 이제 우리가 잃어버린 역사를 찾을 수가 있는 겁니다. 왜 그러냐? 나주는 유적이 있으니까. 예. 유적과 유물이 있으니까. 이게 누구 거냐? 이걸 증명해 나가기 시작하면은 나주가 복원되면은 그 뒤에 이제 이 사람들이 어디서 왔느냐? 찾아가는 거죠. 예. 그래서 저는 이제 나주를, 그래서 사실 나주의 이 유적을 누구보다도 참 사랑하고, 예, 좋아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힘을 합쳐서 오늘 제 강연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예.